기꺼이 받자. 지금이 나를 바꿀 기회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업의 과보로 태어나 업력의 굴레 속에서 살아갑니다. 업력이란 저 먼 과거로부터 현재에 지은 선업과 악업의 힘이 행복과 불행, 기쁨과 고난의 삶을 전개시키는 원동력으로 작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불행한 일, 고달픈 일이 닥쳤을 때 어떻게 대응하십니까? 불자라면 내가 지은 대로 받는 것이니 어차피 받을 것 기꺼이 받겠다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내가 지은 업을 달게 받겠다고 할 때 업장이 녹을 수 있는 힘이 내면에서 솟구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참으로 싫다, 정말 싫다고 하면서 현실의 고난을 피하려고 할수록 더 깊은 업의 수렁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거두어들일 것이 없습니다. 내가 원인을 만들지 않았다면 과보는 오라고 하여도 나에게 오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그러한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과보가 온 것이므로 받아야 할 것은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받아들이면 업이 녹습니다. 이렇게 인과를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인연의 법칙 속에 자기 자신을 맡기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만일 잘 맞지 않은 인연이 찾아오더라도 참회하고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모든 업의 인이 내게서 온 것임을 알고 마음을 풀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얽힐 때 전체가 얽히고 내 마음이 풀릴 때 전체가 풀어집니다. 운명을 바꾸는 첫 번째 원리는 현재의 업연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일단 받아들여야 얽힌 매듭이 풀리고 운명을 바꿀 새로운 인을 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인을 심고 연을 맺고 업을 짓고 과를 받는 인연 업과의 관계에서 볼 때 행복하거나 불행한 자리는 과의 자리입니다. 우리 삶의 순간순간은 과보를 받음과 동시에 새로운 인을 심는 자리입니다. 과보를 받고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떤 씨앗을 새롭게 심느냐에 따라 미래에 거둘 결실이 달라집니다. 지금 불행한 과보를 받고 있을지라도 기꺼이 받자. 지금이 나를 바꿀 기회다. 행복의 씨를 심자는 자세로 임하면 운명이 바뀌고 행복한 미래가 열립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밀한 인연법에 대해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연법은 우리를 겁박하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인연의 원리를 알고 살면 삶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인연법이야말로 행복을 만들어내는 원리요, 희망의 법칙인 것입니다. 인연법을 제대로 알면 최악의 상태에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인연법대로 살고 원을 세워 힘을 모으고 기도하면 참으로 복되고 가치 있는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